좋아요, 구독!
마켓 리더들과 함께 시장의 핵심 이슈를 살펴보는 이슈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핀 김영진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가 밝았고요. 한 2주 가까이가 되었는데 1월이 지나가면서 지금 시장 흐름 나쁘지 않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강세 흐름을 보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된 흐름이지만 시장 분위기는 괜찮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해외 쪽도 뭐 어제 뭐 나스닥은 오르고 뭐 다우 빠지고 뭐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해외 선물 쪽 보면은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빠르게 또 보합까지 돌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상대적인 강세 흐름으로 좀 진입을 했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종종 보여드리는 편인데 제가 직접 뽑는 거거든요. 이제 decoupling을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가 그거를 이제 표시를 한 건데 위에 표가 빨간색이 나스닥이고 아래가 코스피고 그리고 이제 초록색은 decoupling이 어느 정도인가 이걸 계산을 한 건데 보시면 이제 계속 벌어지다가 어느 순간에 보면은 이게 좀 줄어든 상태예요.
네.
작년에 계속 조정을 보이다 보니까 내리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코스피가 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여가지고 decoupling이 좀 줄어든 모습이고 보통의 경우 이렇게 반등을 하면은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좀 약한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스닥이 빨리 반등을 하고 코스피는 그걸 못 쫓아가고 하는 그런 답답한 흐름이었는데 그게 최근에 좀 모습이 지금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 틀려지고 있는 겁니다. 올라가는 모습이 요게 좀 각도가 빨간 것보다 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예, 여기 좀 그림이 작아서 좀 잘 구분은 안 가는데 네, 파란색이 좀 빨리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네요. 네. 네, 파란색이 좀 더 올라가고 있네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만 한 2% 정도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인 모습이고 오늘 이렇게 선물 쪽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 감안한다면 우리 시장이 뭐 상대적으로 많이 강하다. 그렇다면 혹시나 그러니까 주가는 주가에 물어보라라는 그런 격언이 있듯이 이런 모습이 혹시 경기가 이제 반전까지는 아니어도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들어선 게 아닌가. 그래서 주가가 먼저 이렇게 코스피가 탄력을 찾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기대감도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경기가 확장세로 반전이 되면 코스피가 훨씬 강할 겁니다. 예전에도 그랬었고요. 그러다 초반에 좀 강하다가 나중에 가면 다시 또 좀 약해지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하여튼 경기 반전 초반에는 코스피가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강한 모습이 혹시나 만에 하나 반전까지는 아니어도 바닥을 잡아가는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흐름이 아닐까라는 점은 우리가 계속 1분기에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경기 선행지수가 그것을 바로 나타내는 그런 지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기 선행지수는 계속 체크를 해가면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경기가 좀 뭐 확장세까지 바로 진입은 안 하더라도 이 위축 국면이 거의 이제 바닥을 형성하는 그런 국면에 들어갔다라는 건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시장 쪽으로 좀 비중을 다른 시장보다도 우리 시장 쪽의 비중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한 모습, 특히나 이제 오늘 장중에 삼성전자가 61,100원이 고점이거든요.
네.
이게 올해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10.5%나 삼성전자가요.
올 한 해요.
예, 그러니까 올 한 해 며칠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10.5%고, 그리고 IT 업종이 상대적으로 강했다는 건 당연한데, 그래서 업종 상승률 구하니까 이 삼성전자가 끌어올린 게 폭이 비중이 좀 크겠지만 어쨌든 업종 자체도 10%가 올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잠시 말씀을 드렸었던 이 IT 업종이 금리나 뭐 이런 주변 환경 요인이 변하면은 IT가 올해에 반등 시에는 주도적으로 나설 수 있다라는 점, 그게 1월 장세가 좀 시그널이 좀 주는 게 시그널이 좀 비중이 크거든요. 한 해 주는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올해 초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IT 업종의 강세는 우리가 그냥 한번 이러다 말겠지 이렇게 볼 게 아니라 계속 좀 주목을 하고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서 어느 일정 부분 이쪽으로 좀 할애를 해주고, 예, 많이 싸니까요 일단.
네.
그래서 더 내려봐야 내릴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비중 어느 정도 할애한 다음에 시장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코스피가 올해 좀 나스닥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좀 강한 흐름이었다. 이번 주만 해도 한 2% 강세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에 따른 원인으로서 일단 삼성전자 10% 올 한 해 올랐다고 합니다. 대형주의 이 IT 업종들이 좋은 수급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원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좀 안정되는 것과 환율이 좀 내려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까도 이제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 요인이 장세를 지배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
근데 이제는 금리가 거의 정점이 확인이 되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 다른 Fed 인사들이 이제 정책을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는데 보면은 예전처럼 계속 시장을 억누르고 방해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좀 완화된 듯한, 그렇게 크게 누를 의지가 별로 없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잭슨홀 미팅으로 시장이 올라오기만 하면 계속 때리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 두더지 게임 하듯이 계속 Fed 쪽에서 이렇게 뿅망치를 막 때리는 듯한 그런 모습이, 그러니까 시장이 올라오면 막 맞아 들어가고 다시 숨고 뭐 이런 식의 모습이었는데, 이제 시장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챈 것 같아요.
네.
이게 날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뿅망치에 불과하구나.
네.
그래서 이제는 어떤 인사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한 번 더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다면 이게 얼마짜리, 얼마나 갈 만한 대상가 그걸 좀 살펴보면서 시장에 이렇게 충격을 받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특히나 이제 금리 쪽을 제가 살펴봐도 이 10년물 국채 흐름을 제가 이제 종종 이 차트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작년 한 해 내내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아마도 이제 이 표 안 볼 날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표를 안 볼 수도 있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왜냐면 중요하지가 않다가 아니라 이제는 안정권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시장이, 그러니까 국채시장이 시장을 선도했기 때문에, 자산시장 전체를 선도했기 때문에 이게 안정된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무슨 업종이나 종목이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IT 업종을 선택할 건지 뭐 산업재를 선택할 건지 뭐 그러한 고민거리가 생기는 것이지, 전체적인 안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에서는 벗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다른 뭐 이평선이네 뭐네 보조지표 모두 다 지워버리고 여기 딱 이평선, 20일 이평선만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좀 표시를 한 상태인데, 보통의 어떤 자산이나 이 바닥을 만들 때 이 20일 이평이 쌍바닥을 만드는 그때가 시장의 바닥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한 번에 이 바닥은 여기 이렇게 이 붉은색 선이 20일 이평인데 한번 만들었잖아요. 근데 요게 이렇게 해서 약간 흘러내리다가 최근 지난주 후반에 이 국채 국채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타난 이후에 그러면서 이 21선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오늘, 내일, 모레 이제 국채 발행 일정이 있긴 있는데 그로 인해 가지고 조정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이 21 이평선 주위에서 움직여주면서 5일 이평이 벌써 올라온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좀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자연스러운 조정이 될 것이고, 그래가지고 이 21 이평선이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 만약에 1월 후반부에 그런 식으로 이어져 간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1월이 고통의 정점이 되고 시장의 바닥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연결이 돼서 FOMC 회의 1월 말에 있고 1월 말부터 2월 초까지 이어지는 미국 재무부의 국채 발행 일정이나 자금 조달 계획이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상승의 모멘텀으로 강하게 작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분위기가 막 지금 무르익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이런 식으로 바닥을 만들어 가고 있고 돌아서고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러니까 금리가 바닥을 만든다는 것은 국채 가격이 바닥을 만들고 실제 금리는 이제 천정을 치고 떨어진다라는 그 얘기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면은 전체적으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긍정적이고 전방위적으로 업종이나 종목이나 모든 게 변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그 변화의 일환으로 IT 업종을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제 다우지수가 좀 약했어요. 마이너스 났어요. 근데 제가 다우지수 쪽에 이 종목들을, 그러니까 다우지수 내렸네? 이러고서 그럴 것이 아니라 그럼 왜 내렸는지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글로벌 대표 기업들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동안에 금리가 막 올라갈 때 막 일정의 수익이 계속 고수익이 창출되던 그런 글로벌 대표 기업들 있잖아요.
네.
그런 쪽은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계속 영업이 잘 되니까 포커스를 맞춰서 작년 한 해 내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게 꺾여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꺾이면서 IT 업종이 올라오고 우리가 흔히 잡주로 표현하던 테슬라가 드디어 막 급등을 하고 반도체 급등하고 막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오르죠. 네. 네.
그 저변에 아까 말씀드린 금리 환경 요인의 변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이익의 변화와 더불어서 그동안 계속 상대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왔었던 금융주나 뭐 바이오, 방산, 기계 이쪽의 업종들이 다우지수의 비중을 많이 차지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쪽이 자연스러운 조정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다 해서 뭐 그게 폭락으로 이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뭐 정점을 벌써 1년 이상의 시세를 냈기 때문에 정점을 형성한 다음에 일정 부분 조정을 보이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종목들이 나쁘다라고 표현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한 종목들이 상대적인 강세가 멈추게 된다면 그 후광 효과가 이제 어느 쪽으로 빛을 발할 것인지 그걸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네. 그 업종이 IT 반도체인가요?
그렇죠. 그것이 IT하고 반도체고, 반도체는 이따 후반에 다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더 디테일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가 어느 정도 좀 안정세 바닥을 형성하는 구간인 것 같은데요. 향후 금리 흐름을 좀 예상을 해본다면 어떻습니까? 이번 달에 또 국채 발행 일정이 오늘 밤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그 표에서도 보면 알듯이 금리 바닥은 어느 정도 만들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향후에 놓고 봤을 때 일정상을 놓고 보면 오늘, 내일, 모레 국채 발행 일정이 있기 때문에 보통 국채를 발행하면은 기존의 보유자들이 그걸 매도하면서 이제 신규 입찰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 유통시장 쪽은 좀 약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일, 모레는 좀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해외 선물 쪽도 그래서 좀 조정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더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 점에서 포커스를 계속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시장이 만약에 국채 시장의 흐름이 만약에 우리 국채 쪽이 미국 국채를 따라가지고 조정을 보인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시장 흔들릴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 국채 시장 지금 현재 시점에 현재가를 놓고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또 거기도 강해요. 그러니까 선물을 비교했을 때 지수 선물도 강하지만 국채 쪽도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채권 시장이나 주식 시장이나 한국 자산 시장들이 상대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과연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라는 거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게 확인이 안 돼요, 지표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아마도 1월 지표하고 2월 지표가 우리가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시세가 왜 이렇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금리 전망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좀 국채 발행 시장이 다시 좀 증가를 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는데 특히나 우리 시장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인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한국 시장의 전망 짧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간단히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도체 쪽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될 이유가 경기가 지금 반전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 얘기, 펀더멘탈적 논리, 안 좋은 거 시장에 다 알아요. 누구나 다 알아요. 그래서 경기하고 밀접하게 상관이 된다라고 하면 반도체 무조건 편입해야 되는 것도 알아요. 근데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반전이 나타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서 본다면은 우리 시장 쪽에서 반도체 편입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편입하고 시장 같이 동참할 필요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